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요. 삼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요. 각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각 A를 이등분했다고 했습니다. 외곽의 이등분이었죠. 그러면 여러분은 이만큼의 길이를요, 평행이동해서 이쪽으로 이동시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그림을 크게 그려놨죠. 그래서 좀만 기다려 보시면, 자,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는 얘를 어디로 평행이동할 거예요. 어디로 평행이동하냐면 점 C가 딱 걸리도록 이렇게 평행이동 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래서 각을 살펴, 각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누구하고 또 평행이냐면요. 그러면 얘하고 어 제가 어떤 놈하고 평행이동했는지 여러분이 잃어버렸을 수가 있으니까 이쪽, 이 놈하고 평행이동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 빨간 거 두 개가 서로 평행 관계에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요 각을 우리가 A각이라고 그러면 이 각하고 어떤 관계입니까? 이, 이 두 개는 얘를 직선 L, 얘를 직선 뭐 M이라고 놨으면 L과 M은 서로 평행이니까 이 각이 A면 여기 각도 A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각과 여기 각은 서로 각을 이등분한다 했으니까 A, A 같아야 되겠죠. 그럼 요 각하고요. 유각관계는 억각관계랑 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를 우리가 에이씨의 길이가 이만큼의 에이씨의 길이잖아요. 그런데 이 삼각형에서 살펴보시면, 여러분께서 이 삼각형에서 살펴보면 에이씨의 길이, 지금 요 길이죠. 그쵸? 요 길이하고 이 길이는 어때야 돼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길이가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놓겠습니다. 길이 X라고 놓으면, 이만큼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 이만큼의 길이가 X인 거죠. 그렇죠? 그럼 이만큼의 길이는 뭐가 돼야 돼요? 전체의 길이가 십이니까 십이 마이너스 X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문제 다 풀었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평행관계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런 삼각형에서 보면요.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성립해야 되는 거죠. 왜? 얘하고 얘하고 서로 평행이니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많이 풀었던 형태의 문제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자, 문제 접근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 길이하고 평행하게끔 이렇게 연결하면 이 길이 대 이 길이 십이 마이너스 x 대 x, 십이 마이너스 x의 x는 누구 팔 대 십이 관계가 성립돼야 된다. 팔 대 십이 관계가 성립된다. 사를 약분하면 사, 이, 팔, 사, 삼십이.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x 대 x는 이 대 삼의 관계가 성립한다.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자, 일 번 내항 이 엑스가 돼야 되고요. 삼하고 십이 마이너스 x를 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하면 오 엑스가 어, 삼십육. 그러므로 X는 오분의 삼십육의 길이를 가져야 된다. X가 누구인데요? 에이씨의 길이를 X로 놓은 거죠. 이게 누구야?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가 어딨어? 이만큼의 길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길이네요. 그래서 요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가 오분의 삼십육, 이 넓이를, 아, 이 길이를 갖는다.